일반 상식 퀴즈입니다. 문제는 총 서른 문제이며 문제당 오 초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난이도는 보통입니다. 천천히 문제를 풀어보세요. 대한민국 지폐 중에 신권 오천 원 안에 그려진 과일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수박. 제주도 방언으로 폭삭 속았수다는 무슨 뜻일까요? 정답은 매우 수고하셨습니다. 음악의 아버지는 바흐입니다. 그렇다면 음악의 어머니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핸델. 유튜브에서 전세계 이용자들의 개별 특색을 분석하여 좋아할 만한 영상을 알아서 제공해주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알고리즘. 시월 구일은 무엇을 기념하는 날인가요? 정답은 한글날. 소설 어린 왕자 속 어린 왕자가 살고 있던 소행성의 이름은? 정답은 비육일이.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로 큰 섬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거제도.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도는? 정답은 리야드. 아이엠에프는 무엇의 약자일까요? 정답은 International Monetary Fund. 좋다라는 뜻을 가진 포르투갈어로 우리나라에서는 오렌지 주스 티비 광고로 처음 알려져서 지금까지도 널리 쓰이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따봉. 신조어 알잘 딱깔새는 무슨 뜻일까요? 정답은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이순신 장군이 육전에서 사용되던 학익진 전술을 최초로 해전에 도입했던 전투는? 정답은 한산대첩. 테니스에서 점수를 획득하지 못한 상태인 영 점을 의미하는 용어는? 정답은 러브. 속담 중 뱁새가 네모를 따라가면 다리가 찢어진다의 네모에 들어갈 말은?
정답은 황새. 오늘날 표준이 되는 피아노 건반 개수는 몇 개일까요? 정답은 여든여덟 개. 세계 최초로 안락사를 법적으로 허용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네덜란드. 고온의 물이 저온의 물보다 빠르게 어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음펜바 효과. 육상 종목 중 하나인 마라톤은 몇 킬로미터를 달려야 할까요? 정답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아인슈타인이 이것이 사라지면 인류는 사 년 안에 멸종한다라고 했던 곤충은? 정답은 꿀벌. 북한에서는 이것을 보루슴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미소. 이 동물은 수중에서 가장 빠르게 헤엄치는 물고기입니다. 무엇일까요? 정답은 도세치. 스승의 날인 오월 십오일은 누구의 생일에서 유래했을까요? 정답은 세종대왕. 화폐의 가치가 추락하여 물가가 상승하는 경제적 용어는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인플레이션. 글피는 며칠 후인가요? 정답은 삼 일. 재판에서 배척 또는 거절하는 판결 또는 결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기각. 천구백삼십육 년 프랑스가 독일과의 국경에 쌓은 긴 요새로 버틸 수 있는 마지막 한계점, 최후의 방어선을 뜻하는 단어는? 정답은 마지노선. 태양에서 방출되는 플라즈마 입자가 지구 대기권의 상층부의 자기장과 마찰하여 빛을 내는 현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오로라. 경상도 사투리 중 단디에라는 무슨 뜻일까요?
정답은 꼼꼼하게 제대로 해라. 의회에서 다수당의 일방적인 법안 처리를 막기 위해 장시간 발언으로 국회의 의사진행을 지연시키는 행위를 가리키는 말은? 정답은 필리버스터. 주로 소셜미디어나 블로그 등에서 특정한 주제나 내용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핵심어 앞에 샵 기호를 붙여 쓰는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해시태그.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정답 개수를 댓글로 공유해주세요.